문서 이동이 들어옵니다. 일단은 문서를 주고받고 해야 되는 시기도 들고요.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도 들어와요. 그 반면에 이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영궁의 가을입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는 이십사 년 쥐띠운세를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네. 이십사 년 쥐띠들
네. 구십육 년 병자생이고요.
병자생.
네, 이십구 세 됩니다.
이십사 년도 이제 병자생들 뭔가의 초기에는 되게 운이 강하고 좋습니다. 뭔가를 시작하셔도 될 운기고 뭔가를 움직이셔도 될 운이에요. 내가 이제 번창하라는 운기에 들게 되고 높이 올라가라는 운기예요. 운기 자체는 상승운이세요. 그러니까 상당히 좋으십니다. 근데 이분들의 운기가 일 년 좋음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전부 다 요 잘 되는 시기가 있으면 조금 주춤하는 시기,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하락하는 시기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너무 좋겠죠?
이분들은 초기 운은 굉장히 상승합니다. 뭔가를 시작하셔도 조금 뭐 아홉 수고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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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다고 하셔도, 예를 들자면은 후반기에 가서는 결혼을 하셔야 되실 분들, 결혼 준비, 뭔가에 어른들 간의 사이에 인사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결혼을 하게 되시게 되면 제이의 운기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후반기에는 또 다른 인생의 출발점, 시점 이런 것도 들어오세요. 반면에 이제 보통 이제 오, 육, 칠 이 구간은 조금 내리막 운기예요.
음.
요만큼 올라갔다가 내려가시니까 조금 아쉬운 감은 드실 수 있겠지만 조금 피해 가실 거 아니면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거는 조금 가려서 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자면은 이제 진짜 내후년에 이제 결혼을 준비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상갓집 뭐 이런 데에 가야 될 상황, 아니면 식구들 뭐 이런 상황 계시면 좀 피하셔야 돼요. 혼인주당이라는 게 들게 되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피해 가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팔십사 년 갑자생이고요.
팔십사 년 갑자생 이분들은 분명히 자리 이동이라 그러죠.
사십일 세.
내가 만약에 이쪽 지역에 있었다면 이쪽 지역으로 가게 되고, 아니면은 이곳에 있다가 아니면은 다른 직장을 하게 되고, 아니면은 직장 내에서도 이 부서에서 저 부서에서도 있을 수도 되고, 이런 이동수가 듭니다. 이동수가 들어서서 자리 터전을 잡기까지가 초기 너무 힘듭니다. 아, 나 이거 정말 해야 되나? 답답해. 뭔가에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지만은 본인이 어느 정도로 생각을 하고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분들 운기는 위아래로 나눠지게 됩니다. 조금 남자들하고 여자들하고 쥐띠들도 운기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남자들 같은 경우에 새로 시작하는 자리에서 오히려 힘들 수가 있어요.
네.
남자들이 오히려 여자들보다 이래 성격 자체가 화지를 못하시잖아요. 어울리시는 거라든지 아니면 해내는 데에 있어서 여자들보다 조금 독한 구석이 조금 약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드시겠지만 이분들 그래도 요 시기만 잘 지내놓고 가시면은 중반기랑 하반기랑 요렇게 있어서는 운대 자체가 괜찮으시니까 남자분들은 조금 잘 그거 하셨으면 되시고, 문서 이동도 보이시고요.
네네네.
때에 따라서는 이제 직급, 직급이 하반기에 되면 하반기 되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기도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쥐띠분들 여자분들을 조금 보자 하면은 중반기에 빛이 나요. 하반 초반에 조금 힘듦이 찾아오고 중반에 빛이 나요. 아, 뭔가의 성과물이 조금씩 보이려고들 해요. 그러다가 하반기에 가면 조금 인정받고 대우받고 내가 이름이 조금 알려져라는 운기가 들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참고하셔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은 칠십이 년 임자생이고요.
네.
이십사 년도에 오십삼 세 됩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작년이라고 보면 되죠. 계묘년.
네.
계묘년에는 뭔가를 많이 변화하고 뭔가를 새로 시작해 보려 하고 막 이런 거를 갖다가 추진을 했었더라면은 아마 분명히 뜻과 같이 안 되고 조금 주춤하고 이런 운기는 들어섰을 수는 있어요. 근데 올해도 조금 이어져 갈 것 같아요. 내가 뭔가 마음 먹고 진행을 하고 하던 게 조금 주춤해요. 주춤한 운기예요. 근데 뭔가가 멈춰섰고 뭐하고 이렇게 답답하시더라도 하반기 가고 이제 뭔가가 되고 나면 조금씩 그래도 한 계단은 올라가지 않겠나 하는 운기에 들거든요. 그러니까 금전운도 아니면 내가 하는 일도 이런 게 조금 그냥 평행선이라고 조금 볼게요. 이러다가 이제 하반기가 되시고 이러시면 조금 뭐가 하고, 그리고 인연 때문에 힘들어요. 그리고 사람 때문에 힘이 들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내가 한 만큼 돌아오게 돼 있고, 그리고 상대성이잖아요. 이 사람이 나한테 힘들게 하고 있다면은 나는 정녕 이 사람한테 어떻게 하고 있을까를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본인 스스로한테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후반기 때 내가 어떤 모습으로 갈지 이런 거를 갖다가 결정하시는 데 있어서 본인 스스로 생각하는 거 시간이 조금 많으셔야 될 거예요.
육십 년 경자생이고요. 육십오 세입니다.
자꾸 이제 묘자리가 보이거든요.
네.
묘자리가 보이고 그러면 산에 흔히 흔히들 무당들이 말하는 산바람이 불 수도 있고 조상바람이 불 수도 있어요. 조상이 누워 계시는 자리가 편치를 않아서 아니면 산에 산에 바람이 불어서 이런, 이런 바람들이 불게 되면 가정이 편안하지는 않습니다. 뭔가의 일이 생기기 마련이고요. 뭔가가 조금 힘듦이 찾아오기 마련이세요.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빨리 한번 이런 점을 갖다가 찾아보고 챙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근데 반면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이런 부분에서는 사람들이 일반적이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꼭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서 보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좋은 얘기를 듣고 싶어서 하시잖아요.
좋은 이야기 듣고 싶어요.
요런 부분은 요런 띠들한테 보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벌써 우리한테 이런 바람이 분다면 운기 자체는 안 좋은 거예요. 이 운기를 막아갖고 피해가야 돼요. 그러면 내가 사람이든 금전이든 일이든 아니면은 몸이든 분명히 이런 바람이 불 때는 몸이 좋지를 않고 가정에 우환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내 식구를 잘 돌보고 내 몸을 잘 돌봐야 되는 시기예요. 요런 부분만 잘 하고 나면 바람은 항상 불지 않아요. 그 바람은 멈추고 나면은 이제 따뜻한 햇빛도 비치게 되고, 분명히 이 부분에서 초창기에서 조금 운이 약하고 중반기에 가서 조금 아 이게 언제까지 갈까 걱정이 든다면은 하반기 가서는 괜찮습니다. 금전이든 인연이든 요런 부분은 하반기 쪽으로 좀 볼게요.
네. 그 다음에 사십팔 년 무자생 칠십칠 세입니다.
문서 이동이 들어옵니다. 일단은 문서를 주고받고 해야 되는 시기도 들고요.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도 들어와요. 그 반면에 이제 금전의 운은 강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금전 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아니면 지금 이 연세에 뭐를 할래요 뭐를 할래요 하면 본인들이 보통 자체가 아 지금 내가 지키고 있는 거 그냥 유지해 나가는 게 차라리 편해 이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나이에 계시는 분들은 뭔가를 새로 시작하려면 오히려 그게 무섭고, 뭔가를 새로 그거 했었을 때 잘 되면 다행인데 혹시 못 되면 어떡할까 이런 걱정은 있을 수도 있으신데, 저는 과감하게 운기 자체가 좋습니다. 좋고 뭔가를 하셔도 이뤄내실 수 있는 운기에 드시기 때문에 뭔가라도 한번 해보시고 뭐를 갖다가 바꿔보시고 뭔가를 하셔도 괜찮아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